할렐루야. 시편 묵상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하는 모든 용사들에게 온전히 임하여서 우리가 말씀으로 다시금 우리를 점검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세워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이 시간을 시작할 텐데, 이 시간 잠시 기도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이 다윗과 같이 모든 상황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였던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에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고, 그리고 시편 묵상 일곱 번째 시간 시편 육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가 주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귀한 축복과 은혜가 주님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의지, 또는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이 모든 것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뜻대로 나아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일들이 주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귀한 시간 하나님께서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죄된 모든 본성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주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 이곳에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거룩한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참되고 온전하고 바른 길로 주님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이 시편 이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시편 기자의 모습들, 특별히 다윗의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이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귀한 이 시간 더욱더 그 믿음이 한 뼘 더 더해져서 우리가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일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시편 육 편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육 편 일 절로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네, 우리가 계속해서 뭐 이 아직까지는 많이 나눠보지는 못하였지만 이제 시편 일 편부터 오 편까지만 본다 하더라도 다윗의 인생은 결코 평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어, 다윗의 뭐 일대를 아마 많은 용사들이 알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뭐 대표적인 일로 이 다윗이 힘든 일이 무엇이 있었을까요? 먼저 왕이 되기 전에는 사울을 피해 도망다니는 삶이 다윗에게 있었고, 또 왕이 되고 나서는 아들로부터 이제 아들의 반역으로 인하여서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다니는 인생이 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의 상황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다윗을 생각할 때 먼저 아, 이렇게 힘들었구나 라는 이런 기억보다 아, 찬송하는 사람이라는 인물이, 예배하는 사람이라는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오르지 않습니까? 어, 다윗은 뭐 자신에게 기쁜 일, 감사한 일이 생길 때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힘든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송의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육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육 편을 살펴보면 다윗은 한계의 상황에 부딪힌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문제를 보는 시각부터가 일반 사람들과는 남달랐습니다. 먼저 다윗은 지금 자신에게 일어난 문제가 그저 인간사에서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로 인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로 자신을 책망하시거나 징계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여서 모든 문제가 인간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라고 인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로부터 벗어날 방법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고쳐 주셔야지만 벗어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인식하고 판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지금 두려운 것은 단순히 자신을 쫓는 대적들이 자신을 해하는 것 정도가 아닙니다. 시편 육 편에서 간절히 부르짖듯이 다윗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이 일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일까봐 그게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거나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겸손하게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이 연약함과 부족함, 어리석음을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자는 어, 세상에 이 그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자들이 아니라 자신과 같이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임을 다윗은 알고 있었고, 자신은 그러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 지금껏 애를 쓰고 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기 위하여서 자신의 인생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용사 여러분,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의 세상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자들의 전쟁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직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 겸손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와 또한 누군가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려고 하는 자, 이런 모습들이 다 대립처럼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인간의 욕심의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자들과 그리고 누군가의 만족을 채워주려고 자신을 희생하는 자들, 이러한 자들이 함께 공존해 있는 세상이 바로 오늘날의 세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용사들, 이런 이제 상황을 대립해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결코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자신이 계속해서 손해보는 것 같은 이러한 인생 속에서 어떻게 자신에게 기쁨이 채워질 수가 있고 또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다윗과 같이 누군가에게 쫓기고 처참한 절망의 순간을 마주하는 일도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똑같은 방법으로 대적하거나 그리고 인간의 방법으로 그들을 물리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러한 이 일들이 뭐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하지만 먼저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육 편을 통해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가고 우리를 돌아보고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해결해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어, 사실 저도 위기의 순간에는 변명과 핑계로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거나 또한 분노의 순간이 되면 욱하고 화부터 먼저 올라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아직도 그게 이제 저에게는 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특히 막 운전대를 잡고 있으면 누군가가 운전을 옆에서 조금만 신경을 거슬리게 하면 아, 막 화가 진짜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모습을 돌아보기보다는 남 탓을 할 때가 많이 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구하기보다는 내 뜻대로 구하는 일이 더 많이 있습니다. 분명 우리에게 더 자연스럽고 이러한 일들이 익숙한 일인 것은 맞지만 우리는 우리의 익숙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익숙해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라옵기는 오늘 이 시간 함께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위기의 순간에 인간의 연약함을 먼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위기의 순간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렇게 어려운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위기의 순간 먼저 문제를 바라보기보다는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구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하게, 더욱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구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선자가 되어 스스로를 점검하며 나아간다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모든 위기의 상황 속에서 온전히 건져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용사들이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의 상황 속에서 그저 이 문제를 탓하고 또한 이 상황을 탓하면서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겸손하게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펼쳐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라고 이 시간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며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 할 때는 얼마나 주님 이기적일 때가 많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그저 나의 만족, 나의 유익을 위하여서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마음을 맞춰가기보다는 나의 뜻으로 하나님을 맞춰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음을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이 모든 어리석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시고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주님, 우리가 어리석을 때 오히려 지혜가 되어 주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께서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실 수 있도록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시편 육 편을 통하여서 다윗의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다윗과 같이 주님, 우리의 모습을 겸손하게 인정하게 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올려드리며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어, 위기의 상, 상황, 주님, 가장 힘들고 참혹한 그 순간에도 주의 사랑을 기대하며 간절히 구하며 담대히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이 믿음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셔서 그 나라를 꿈꾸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시편 육 편을 통하여서 다윗의 이 모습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위기의 순간, 아버지여, 이 절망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손을 놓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자신을 돌아보며 온전한 회개와 함께 하나님의 뜻을 믿음으로 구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다윗과 같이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에 펼쳐지는 모두의, 모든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로서 우리의 삶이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서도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 귀한 사랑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걸로 주님 믿습니다. 참된 진리의 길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구하며 하나님의 이 모든 구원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일들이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믿고 기대하오며 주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찬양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